도시 이동의 새로운 주인공 전동 퀵보드의 부상. 도시에서 눈에 띄게 증가하는 전동 퀵보드 이용자들. 그러나 이와 함께 새로운 사고와 부상 위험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을 통한 교훈, 전동 퀵보드 사고의 증가. 과거의 자전거 및 스쿠터 사고와 비슷하게 전동 퀵보드의 이용은 급증하고 있습니다. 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과속과 안전규정 무시입니다. 과학적 분석, 전동 퀵보드의 안전성 검토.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전동 퀵보드의 안전성은 사용자의 주의와 기술적인 제한에 크게 의존합니다. 안전장비 착용과 정해진 속도 이내에서 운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리함과 함께 조심해야 할 것들. 전동 퀵보드의 편리함은 부정할 수 없지만 안전한 운행을 위해 사용자는 헬멧 착용, 교통규칙 준수, 그리고 주변 환경과의 상호작용에 주의해야 합니다. 미래의 안전성 향상을 위한 노력. 전동 퀵보드의 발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술의 진보와 함께 안전성을 강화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운전자와 도보 통행자의 안전을 위한 협력이 필수입니다. 결론, 혁신과 책임 갖춘 이용이 만들어내는 안전한 이동. 전동 퀵보드는 도시 이동의 혁신이지만 이를 이용하는 우리 모두는 혁신과 함께 책임을 갖추어야 합니다. 편리함과 안전은 항상 손에 달려 있습니다.